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지금 군터랑 데미안의 경기를 이어서 얘기를 하면은 전 깜짝 놀란 게 저는 오랜만에 프로레슬링 경기에서 피나는 거 오랜만에 봤는데
좋아. 바로 이야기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가슴팍에 그 타격기 기술로 <laughs> 피가 난 거를 저는 프로레슬링 경기하면서 거의 처음 봅니다.
이제 중계진들이 그 얘기 하더라고. 저게 진짜 블러드라인 아닙니까?
맞아.
<laughs>
저게 진정한 블러드라인이지. 그게 진정한 블러드라인이야.
아니 군터 찹 때문에 피멍 드는 건 많이 봤어도 그게 상처가 터진 게 오히려 군터고 데미안의 그 타격기 기술이랑 군터의 찹 같은 그런 파워풀한 기술들이 저는 오히려 그런 경기 싫어하거든요.
그쵸. 그럼요.
그 승타이스가 전에 AEW 경기 얘기했을 때 제 기억에 사모아조랑 누구랑 경기했을 때 계속 찹만 날리고 막 그거 진짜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 피멍 드는 그런 스탠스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이번 경기는 진짜 솔직히 해서 합 잘 짜여진 쿵푸 경기를 본 느낌?
진짜 군터도 군터인데 데미안이 좀 더 세져서 돌아온 느낌이 많이 들었어.
데미안이 최근에 보차를 많이 많이 냈잖아요. 그리고 기량도 떨어진 부분들을 모르겠어.
맞아.
이게 삼치가 와서 데미안 너 이번에 잘해야 돼.
자, 극장 들어갑니다.
아들아 할 수 있지. 아버지 저 너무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아버지!
딱 보면서 어깨를 잡으면서 넌 WWE의 미래야. 너가 잘해야 이제 너가 항공기를 잘 끝내야 우리 WWE 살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응원했는지 혼냈는지 모르겠어.
황금기요?
황혼기 나이가 좀 있으니까 데미안이.
황혼기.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번 경기는 그간의 부진들을 다 씻어낸 데미안의 인생 경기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인정.
근데 그게 웃긴 게 그 배드버니인가? 그 거기서 경기했던 그 배드버니
산후안 Street Fight match.
예, 그거랑 이거랑 전 top 2 경기.
저기 백래시.
그 사람이 은퇴하고 언급된 경기 중에 top 2일 것 같아요.
이번에 그 promo 중에서 군터가 demian preist한테 얘기했던 내용 중에 저는 기억에 남는 단어가 딱 그거였거든요. 넌 끽해봤자 street trash 아니냐고.
와, 그거 진짜 셌지.
길거리 넌 그냥 쓰레기밖에 안 된다. 그거에 열받아서 demian preist가 바로 이제 위클리 쇼에서 공격을 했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나
그 얘기를 물론 그 promo상으로 들었을 거지만 약간 열받았을 것 같아. 그래서 이번에는 굉장히 실수를 안 하려고 굉장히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한 게 보였고.
실제로 그 우리가 표현하는 바람 출신인가요? 그 밑바닥. 그러니까 가난하다거나 아니면은 좀 힘든 갱단 지역에 살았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레슬링 실력으로만 보면은 진짜 군터랑 거의 그 초신성급은 맞아요. 들어왔을 때 초신성급은 맞는데 워낙 가난하게 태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밑바닥 출신이라고 보면 맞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backyard는 아니고.
아, 오케이. 근데 실제로 군터는 좋은 교육 환경에서 프로레슬링을 배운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reality era의 또 특징이잖아.
음.
이 리얼함을 살릴 수 있는. 그래서 그 경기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스팟보다는 그 두 사람의 투지가 잘 보일 수 있는 방식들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한 명은 계속 찹만 하고 한 명은 계속 그 타격기 기술만 하고 그러다가 전설의 타이밍이 오죠.
맞아요. 아, 전설의 타이밍이 왔죠.
예, 진짜 놀랐던 게 핀 밸러가 등장했을 때는 와, 응원을 하는구나. 그리고 실제로 중간에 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잠깐 그 promo 영상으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다 왜 돔돔이 지금 이 선택했냐고 막 애들은 따지니까 맥도나나 막 칼리토나 아 우린 모르는 일이다 하고 막 핀 밸러가 나가서 싸워라 너가 해낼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응원하고 경기를 들어갔었는데 바로 그냥 통수통수에 통통수를 그냥
맞아요. 뭐 우리 <laughs> 통수통수 통통수를 그냥.
진짜 통통매만이 아니라 터버려가지고 그냥 씨.
그러니까 demian preist도 맨 처음에는 이거를 누가 했는지를 몰랐다가 저 멀리 있는 전광판을 보고서 리플레이 영상 보고 안 거잖아요.
리플레이 영상 보고 알았잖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난 이게 더 진짜 현실성 있었어 진짜로.
어? 뭔데? 봤더니 핀 밸러야. 저 새끼가.
이게 왜냐하면 핀 밸러가 한 번 뭔가 공격받았나 뭐 이렇게 모욕적인 뭔가를 당하고 나서 데미안이 막 아 패밀리 파워 하면서 이제 싸우잖아요.
음.
그 뒤에 핀 밸러가 방해를 하고 그거를 확인을 하고 군터랑 경기를 하다가 이제 군터 이제 한번 쓰러뜨리고 핀 밸러가 막 이렇게 뭔가를 액팅을 취했는데 제가 정확히 보면 데미안이 목을 졸라요. 그 밑바닥에 기어가지고 목을 조르는데 와 근데 이게 우리가 그걸 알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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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WWE가 솔직히 엔터테인먼트적인 부분도 있고 프로 레슬러인 분들도 연기 액팅을 훈련을 받아요.
맞아요.
진짜 그 원망 서린 그 눈빛으로 목 조르면서 하는데 심판이 말리다가 군터가 잡아가지고 파워밤 하고 이기거든요. 와 근데 그때 그 데미안의 그 강렬한 눈빛은 아 진짜 좋은 의미에서 퍼포머다.
음.
이게 프로레슬링이 스턴트 액션이랑 그것뿐만 아니라 링 액션뿐만 아니라 액팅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퍼포머다라는 걸 오랜만에 느꼈어. 리아 리플리는 울고
아마 다들 그 군터의 발을 그 링에 딱 걸쳐놓는 그 순간 환호가 장난이 아니었잖아요.
맞아요.
미쳤죠, 미쳤죠 진짜로.
아, 이렇게 배신을 한다고? 나는 깜짝 놀랐거든요. 그때 그 경기는 다시 보기로 해서 봤는데.
이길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거가 만약에 바로 안 했으면 이겼잖아 솔직히.
맞아.
그치?
예. 근데
워낙 센 경기였으니까.
핀 밸러가 이제 발을 올린 순간 난 뭐지? 군터가 발을 올렸는데 잠깐 헷갈린 건가? 했는데 핀 밸러 그때 또 웃더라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하면서 이제 악역처럼 웃는.
진짜 저지먼트 데이는?
이게 뭐 이제 다음 로에서 이제 완전히 와장창이 되면서 이제 깨질 거고,
저는 한번 그 씬 나올 것 같아요. 복도에서 싸우는 거. 위클리쇼에서 복도에서 싸우는 거 한번 나올 거고.
아, 복도에서 싸울 거고, 그리고 이 다음 PLE에서 핀 밸러 대 demian preist는 한번 꼭 싸울 겁니다.
근데 다음 PLE가 뭐였죠?
배신 베를린.
베를린에서 한번 꼭 싸울 거예요. 얘네는.
아니, 고향도 아닌데 굳이 싸우네.
아니 뭐 그런, 그게 아니면은 뭐 배드블러드에서 싸울 수도 있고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배드블러스 예상해 봅니다.
배드블러드.
배드블러드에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두 경기가 너무 연결성이 있으니까 같이 얘기했는데,
그쵸.
그니까 저는 아마 그렇게 얘기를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1경기의 경기에 따라서 이 뒤에 경기도 바뀔 거라고 봤어요.
이게 예정된 수순이었으니까.
근데 실제로 예, 그리고 링 제나라 군따 축하드리고요.
그렇지. Yeah. 아.
걔 꼭 발음할 때 링 제나라 군따 이러고 얘기해.
군터는
그 특유의 독일식 영어 발음.
근데 난 되게 신기한 게 인컨챔 이제 1차마자 거의 한 3개월? 3, 4개월 만에 이렇게 다시 월드 헤비급 챔피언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군터를 인정을 해줄 거 아닌가.
네.
이미 인정받아야 될 선수였고요.
아니, 유럽에서부터 인기를 끌던 레슬러였는데.
그럼요. 오케이.